문이 닫힙니다. 올라갑니다. 9층입니다. 문이 닫힙니다. 올라갑니다. 10층입니다. 문이 닫힙니다.
응.
집을 금매를 사.
내려갑니다.
집을 급매를 사가지고 팔고 나오면서 거기서 한 1억 조금 빠지게 시세차익을 받았었어.
음.
하다가 또 이 아빠가 에버랜드 그런더니 놀이공원에 조경을 해. 아주 땅에다가 나무를 해야 되는 그거여가지고.
음. 이상차님 아빠가 지금도 그거 하신다.
아, 진짜?
그거 돈 내.
어?
그거 돈 낸다고, 조경.
아, 그러니까 조경을 직접 하는 게 아니라 그 왜 나무 의자 뭐, 수리?
거기
뭐 하자 뭐 그런 거지 뭐.
저쪽 김포 안쪽에다 창고를 지어놓고서 나무 조경을 했었단 말이야.
음.
근데 이번에 거기 아파트 들어오면서 그거 다 보상받았어.
음.
그래서 그 돈을 벌었잖아. 그래가지고 지금 살고 있는 집이 그
1층이야. 1층이야, 우리 1층이야?
아, 그래? 일주일에
여기.